안녕하세요, 민입니다. 자, 오늘은 냥코의 전쟁 드디어 하이퍼 고양이 축제. 하... 흑타마 흑수가오 제발 나와줬으면 좋겠습니다. 일단 열다섯 장 이벤트 티켓이랑 뭐랑 뭐 그냥 얼음 엄청 많이 모아가지고 열다섯 장까지 모았는데, 아 제발 흑타마 흑수가오 제발. 슈퍼레어, 울트라 슈퍼레어, 확률 초업 하이퍼 고양이 축제. 자, 일단 뭐 처음 뭐 한 일곱 장 때까지는 뭐 우주에 안 나올 것 같고요. 일단 눌러봅시다. 어우, 처음부터 그래도 슈퍼레어. 어, 친구들이 많이 쓰는 세계편 일 장 때 쓰는 창가의 소녀 고양이 저는 안 씁니다. 일단 뭐 한 일곱 장 갈 때까지는 뭐. 아, 쟤는 좋지. 쟤는, 쟤는, 쟤는 좋지. 쟤는 이제 좀 플러스가 많이 돼줘도 좋기 때문에. 순식간에 두 장을 삭제해버리네. 뭐 말한 지 한 삼십 초 지났냐? <laughs> 자, 세 장 삭제됩니다. 어. 미쳤다, 흑수! 와, 미쳤다.